나는야. 나는야. 찬다, 찬다. 나는야. 자, 나오겠어. 나 십육 년 나올 수가 없어. 얘는 이 안에서 살아야 돼 그냥. 근데 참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와이프가 들어가야 돼. 신랑은 들어가고 와이프가 이렇게 항상 팔 개월 있으니까 항상 막 내가 이렇게, 이렇게 슬쩍 보잖아. 막 눈 눈 봐, 이렇게 계속 보고 있어. 계속 보고 있어 내가. 여보 숨 쉬어봐. 나는 자 나는야 앞에다 던지 말고 멀리. 나는야 멀리 시작.
나는야.
나는야 나는야 시작.
나는야.
되는 놈.
되는 놈.
선생님이 뒤를 꺾고 들어오죠. 되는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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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놈.
되는 놈.
나는야 되는 놈. 시작.
나는야 되는 놈.
당자를 돌린다. 당신도
당신도
당신도 시작.
당신도 당신도 되는 놈.
시작. 되는 놈. 자, 이 대자는 앞에를 꺾고 들어간다, 안 꺾고 들어간다? 꺾고 들어가. 나는야 되는 놈. 자, 세게 굴리지 말고 가볍게. 되는 놈. 당신도 되는 놈. 자, 세게 꺾는 거 살짝. 되는 놈, 되, 되는 놈, 되는 놈, 되는, 되는. 자, 시작. 자, 시작.
나는야 되는 놈.
당자 돌린다.
당신도 되는 놈.
히따 마우스. 히따 마우스. 전라도 말로 히따 마우스를 전라도 말로 해, 해, 저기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회장님 정확하게 맞추셨어요. 좀 더 사투리라는 아가리 다쳐. 아가리 다쳐. 나는 자 들어오면서 멀리 던져. 나는야 되는 놈. 당신도 당 돌리고 당신도 되는 놈. 시작.
나는야 되는 놈. 당신도 되는 놈.
우리는 되는 놈.
우리는 되는 놈,
될 놈이 될 겁니다.
될 놈이 될 겁니다.
될 놈이 이렇게 목만 따하면은 연으로 해도 돼요. 응? 자, 시작. 살아났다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. 아니, 엉덩이님하고 순자님 또 연이라 하네. 하지 마. 봐라, 선생님 말 그렇게 잘 들어. 그 돈 주라고 뭐 집엔 돈 갖고 와고 갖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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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 높은데. 될 놈이 시작.
될 놈이 될 겁니다.
어쩌을까, 어쩌을거나, 어쩌을거나. 아니, 그러니까 그럼 더 조금 목을, 목을 조심해야 돼. 이렇게 하고 있다. 아니, 맨날 목 안 그렇게 손가락 안 나. 목이 안 좋을 때는 여러분, 코 소리 불면 안 돼요. 목이 꺾여버려요. 오히려 더 이게 될 놈이! 자, 힘은 밑으로 들어가게. 자, 자, 힘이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. 봐. 힘은, 자, 힘은, 자, 잘 들어가! 자, 자, 힘은, 힘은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자, 봐. 제가 본지 오 개월째 지금. 안장이 무슨 어제도 오늘도 실패했어. 딱, 딱, 걷어 말고 딱, 오만큼만. 딱, 이만큼만. 어째 그렇게 안 나올까, 이 사자가. 이대 해요. 자, 다 준비. 될 놈이 될 겁니다. 시작.
될 놈이 될 겁니다.
될 놈이 될 겁니다. 틀려놓고, 틀려놓고 했지. 그래. 나 선생님한테 다리 왼쪽 다리 들고 이런다. 했지. 될 놈이 될 겁니다. 시작.
될 놈이 될 겁니다.
당신도 나도
당신도 나도
될 놈입니다.
될 놈입니다.
얘들이 그 우범 지역 얘들이거든. 성의야, 성의하고 하는 너시, 너시. 될 놈이 될 겁니다. 시작. 다 올라가. 될 놈이 될 겁니다. 시작. 입니다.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.
셋이는 놈하고 있는 너는 너느래. 자, 혼자. 자, 시. 자, 여기까지 알겠죠? 처음부터 나는 자 시작. 책 보고 시작.
나는야
에이, 거기까지 싫어 싫어 싫어. 염병 내가 내가 지금 땀이 지금 이쪽에 꽉 찬데 이렇게 땀 차자도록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, 자, 데이터는 다 꺾었다겠어 내가. 나는야 되는 놈, 당신도 당 걸리고 당신도 되는 놈. 시작.
나는야 되는 놈, 당신도 되는 놈, 우리는
자, 대 벌리고
되는 놈, 될 놈이 될 겁니다.
칠 높이 올라왔어. 당신도 나도.
당신도 나도 나도 될 놈, 당신도 나도
자, 당신도 나도 달려. 아, 지금 아, 미안해요. 나 될 놈입니다.
될 놈입니다.
어떡하면 될까요?
어떡하면 될까요?
어찌하면 될까요?
어찌하면 될까요?
되는 님은 되는 대로,
되는 님은 되는 대로,
안 된 님은 잘 되도록
안 된 님은 잘 되도록
사는 게 인생입니다.
사는 게 인생입니다.
이다 이다.
이다, 이다.
알겠냐? 알겠냐? 알겠다. 그래. 알겠냐? 반말치니? 반말치니? 선생님한테 혼나볼래? 돈 뺏겨볼래? 집 뺏겨볼래? 차 뺏겨볼래? 자, 자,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자, 일 분 다부터, 자, 일 분 다부터 거기까지 하는 게.